안녕하세요. 백작가티비입니다. 쿠팡이 한국에서 슬며시 일조 원을 현금화하려다 정부 제동에 막혔습니다. 지탄받던 쿠팡이 물류센터 매각 꼼수 시도로 왜 먹튀 논란까지 번졌을까요? 왜 정부가 쿠팡의 일조 원 계획에 제동을 걸었는지 이번 영상에서 허심탄회하게 나눠보겠습니다. 오늘은 조금 묵직한 이야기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어렵지 않게 옆에서 차 한잔 놓고 세상 민심을 반영해 이야기 나누듯이 풀어보겠습니다. 최근 뉴스에서 이런 말 불편하게 들어보셨을 겁니다. 쿠팡 물류센터 매각 일조 원 현금화 시도, 그리고 이어서 붙은 말 사실상 퇴짜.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왜 하필 지금이었을까요? 그리고 왜 많은 사람들이 불편해했을까요? 오늘 이 영상에서는 쿠팡이 왜 일조 원을 현금으로 만들려고 했는지, 정부는 왜 이걸 쉽게 허락하지 않았는지, 이 일이 왜 우리에게도 중요한 이야기인지 이렇게 세 가지 꼭지로 나누어 차분히 그러나 솔직하게 공유하고자 합니다. 첫째, 쿠팡은 왜 갑자기 일조 원을 현금으로 만들려 했을까요? 먼저 숫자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쿠팡이 팔려고 했던 건 인천, 천안, 대전에 있는 대형 물류센터 총 세 곳입니다. 이 세 곳의 예상 매각 금액이 약 구천칠백억 원, 거의 일조 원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쿠팡은 문 닫고 나가겠다가 아니었습니다. 팔긴 팔되 십오 년 동안 다시 빌려서 쓰겠다는 구조였습니다. 이걸 어렵게 말하면 sale and leaseback이라고 하는데요. 쉽게 말하면 집은 팔고 월세로 계속 사는 방식입니다. 기업 입장에서는 당장 현금이 생기니 나쁜 전략은 아닙니다. 실제로 글로벌 기업들도 종종 쓰는 방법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많은 분들이 고개를 갸웃하셨습니다. 왜 하필 지금일까? 쿠팡은 그동안 한국 물류 인프라에만 육조 원 이상을 투자해 왔습니다. 그런데 처음으로 이렇게 큰 돈을 한국에서 현금으로 빼내려 했던 겁니다. 바로 이 쿠팡 논란으로 국민 지탄받는 지점에서 사람들 마음이 불편해지기 시작합니다. 둘째, 정부는 왜 스톱하고 멈춰 세웠을까요? 쿠팡의 계획은 국토교통부의 리츠 인가를 받아야 했습니다. 그런데 정부가 보완이 필요하다, 다시 검토하겠다라며 일단 시간을 멈춰 세웠습니다. 사실상 브레이크를 건 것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단순히 서류 문제만은 아니었습니다. 시기가 너무 묘했기 때문입니다. 그 시점에 쿠팡은 뭘 했습니까? 삼천삼백만 명 개인정보 유출 논란에 노동 환경 문제가 있었고 사회적 책임 논란이 불거졌습니다. 이런 이슈들로 국회와 여론의 집중 조명을 받고 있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일조 원을 현금으로 만든다니 걸맞지 않게 이런 말이 나왔으니 정부 입장에서도 그냥 도장 찍어주기 어려웠던 겁니다. 전문가들 말로는 이번 인가는 금융 문제가 아니라 사회적 책임을 함께 보는 판단이라는 분석이 많습니다. 한마디로 공적인 판단을 한 겁니다. 돈만 보고 판단할 상황이 아니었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셋째, 사람들이 불편해한 진짜 이유가 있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대목입니다. 왜 시민들이 이 문제에 이렇게 민감하게 반응했을까요? 온라인에 이런 말들이 많았습니다. 한국에서 번 돈 결국 해외로 가져가려는 거 아니냐. 문제 생기면 책임부터 지는 게 순서 아닌가. 타이밍이 너무 노골적이다. 요즘 젊은 세대가 자주 쓰는 말로 하면 이건 좀 선 넘었다. 이런 반응이었습니다. 사실 기업이 돈을 버는 건 죄가 아닙니다. 하지만 어디서 벌었고 언제 어떻게 쓰느냐는 완전히 다른 문제입니다. 드라마 미생에 이런 대사가 있지요. 회사는 숫자로 움직이지만 사람은 감정으로 판단한다. 이번 일이 딱 그랬습니다. 숫자로 보면 합리적일 수 있지만 사람들 마음에는 지금은 아니야라는 감정이 남은 겁니다. 그래서 먹튀 아니냐는 말까지 나오게 된 것이지요. 오늘 이야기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쿠팡은 일조 원 규모의 자산을 현금화하려 했다는 점입니다. 둘째, 정부는 단순한 거래가 아니라 사회적 책임과 타이밍을 함께 봤다는 점입니다. 셋째, 사람들이 불편해한 이유는 돈의 문제가 아니라 순서와 태도의 문제였다는 점입니다. 이 이야기가 쿠팡만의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더 많은 기업들이 비슷한 선택의 기로에 서게 될 테니까요. 우리도 소비자로서 시민으로서 이건 어떤 의미일까요? 한 번쯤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요? 오늘 이야기가 세상 돌아가는 흐름을 이해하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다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 되셨기를 바라면서 영상 마칩니다. 백작가티비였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